안녕하세요. 명품 복원 일은요, 지금 회원분이 유튜브를 통해서 기술을 준비하시는 회원분이 또 늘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제가 이거를 회원이 늘었어요 하고 뭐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만큼 이 사업에 도전을 하려고 이제 뭐 지금 현재 다른 일을 하고 있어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죠. 명품 복원이라는 것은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마무리. 지금 이 자켓도 이제 파이핑 부분이 다 안 좋았었는데 세탁을 하면 기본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열흘을 잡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연 건조를 하면서 틀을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유연성도 살려줘야 되고, 그래서 길게 잡는 거고, 일반 옷처럼 건조기 이런 걸 쓰는 것이 아니에요. 마감이 중요한데 마무리는 뭐냐면 금속 장식 이런 부분을 깨끗하게 이제 청소를 하는 거죠. 제가 쓰는 약품은 뭐냐면요, 여기는 이제 어차피 단추가 까만색이니까 닦을 필요가 없고, 자, 이렇게 보면은 명품 가방들 아주 약한 가죽들이 있거든요. 부드러운. 근데 뭐냐면 이제 이 알콜솜 막 이런 걸로만 닦아도 염색이 희끗해지고, 그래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약품을 알아야 돼요. 약품을. 이렇게 까맣게 묻어 나오죠. 이게 뭐냐면 가죽에 전혀 염색에 손상이 없는 순한 거라는 거예요. 굉장히 그 독성이 강한 약품도 있죠. 그건 이제 처음에 복원을 시작할 때 광택 부분을 제거할 때 쓰는 약품이고, 이렇게 막 마무리를 할 때는요, 비교적 염색 약품에 손상이 없는 약품, 그러니까 순하다는 것이죠. 제가 이제 안 보이는 쪽으로 약품을 알아야 자신 있게 상담을 하고 설명을 합니다. 여기도 지금 묻어 있는데 까맣게 묻어 있죠. 가죽을 닦아도 크게 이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막 계속 닦으면 이상이 있죠. 자, 이런 단추 부분, 지금 이 옷은 단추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닦아내, 이렇게 지금 묻어나잖아요. 염색약품이 금속에 있는 것만 닦아낸다는 거예요.
깨끗이 해드려야죠. 자, 이렇게 보면 상당히 많이 묻어나오죠. 그리고 이제 그 여성분들은 제가 이제 그 교육을 할 때 주로 이제 여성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여성분들은 아무리 약한 거라고 해도 이게 알코올 성분이 있기 때문에 장갑을 꼭 끼고 하라고 합니다. 나중에는 이제 좀 움직임이 안 되고 하니까 깝깝해서 <laughs> 벗더라고요. 근데 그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장갑을 끼는 게 좋고, 지퍼도 별로 표가 안 나, 이게 지금 앤틱 지퍼라 별로 표가 안 나는 것 같아도 다 닦아줘야 돼요. 이렇게 그냥 대충 하고 넘어가면 안 되고, 면봉도 계속해서 바꿔주면서, 예, 단추가 많잖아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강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지금 맨손으로 하잖아요. 맨손으로. 위에는 어차피 이제 검은색이니까 놔두고, 여기도 지금 단추에도 염색을 하다 보니까 까맣게 묻어있죠? 이걸 이제 깨끗하게 닦아주는 겁니다. 예, 뭐 단추 안에니까 안 보이니까 괜찮겠지 하는데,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하면 안 되고요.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처리를 해서 해드려야 됩니다. 자, 묻어나죠, 까맣게? 그리고 또 이쪽도. 일을 하다 보면은 단추를, 이 작은 단추를 계속 파이핑 테이프로 막고 하기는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염색을 하고 나서 이렇게 청소를 해줍니다. 이것도 하나의 일이에요. 일인데, 자, 만약에 손님이 단추를 주머니를 열었다 이거예요. 이렇게 까맣게 묻어 있으면은 그렇게 썩 기분이 좋지는 않겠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마감은 깔끔하게 단추까지. 이 옷이 참 멋은 있는데 아무튼 단추가 많아요.
일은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복원한다고 해서 100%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아예 새 것처럼 돼요, 복원한다고 해서? 아니죠. 약품으로 하는 거잖아요. 약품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복원을 한다고 해서 100% 뭐 처음 살 때처럼 된다? 그렇게는 얘기는 절대 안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서 이제 가죽을 복원하는 데 쓰는 약품이 전부 다 그게 인공적인 약품이라는 얘기죠. 그걸 손님들도 알고 하는 것이고, 대신에 이렇게 막 떨어지고 해주고 한 데가 깨끗해지잖아요. 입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런 작은 일 하나도 신경을 써서 해주면 손님들이 분명히 압니다. 아, 그래도 신경 써서 일을 마무리를 하는구나. 그렇게 이제 알아주면 감사한 거죠. 약품을 배워야 돼요. 복원을 배운다는 것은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처럼 뭐 염색을 하는데, 염색 미용실 가도 똑같아요. 바르잖아요. 바르죠? 그렇게 염색을 하는 것이고, 왜 여성분들이 많으냐? 추룩 가방이나 이런 그 잠바 복원하고 염색이지 뭐 쇳덩어리 갖다가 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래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일을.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신경 써서 시간이 걸려도 시간을 내서 이렇게 깨끗하게 해줍니다. 지퍼도 안 닿는 것 같아도 이렇게 까맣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퍼 라인 같은 경우는 안쪽도 합니다. 안쪽. 양쪽 방향으로 청소를 해주는 것이죠. 그 병원에서 쓰는 알코올솜 그걸로만 닦아도 염색이 지워지는데 제가 쓰는 약품은 아니라는 거죠. 안쪽은 그렇게 많이 안 묻었네요. 자, 이렇게 청소가 됐습니다. 면봉이 조금 이제 좀 시커매졌죠. 이게 뭐냐면 이러한 것들을 신경을 써 줘야지만이 고객님들한테 믿음을 줄 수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반대쪽도 전부 다 이제 깨끗이 청소를 하고 지퍼 라인까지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조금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서 마감 작업을 잘해주면은 손님들도 그것을 알아준다는 거, 그거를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